여보, 일어나. 어? 오늘 촬영 가잖아.
뭐야, 아침부터? 어?
빨리 씻고 준비해, 빨리.
나 아직도 시작 안 했다. 어, 어떻게 할 거야?
진짜?
어?
어떡하냐? <laughs> 어떡해?
아, 술이 웬수야. 진짜 내가 미쳤지. 아.
설마 아니겠지?
일주일 안 하고 있다고.
지금 테스트기 바로 사올까?
안 돼. 어, 안 돼, 안 돼. 나 오늘 촬영인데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알았어, 빨리 준비해.
아.
어떡해, 어떡해.
네, 안 돼. 아, 진짜 안 돼. 그치?
그 말이 맞나 봐.
어?
지금 이 시기가 손만 잡아도 막 임신된다고 그러잖아.
아, 아, 먹고 싶어, 그냥.
<laughs> 아니 뭘 묶어 묶기는. <laughs> 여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촬영 잘하고 와.
좀 하지 마.
아!
걱정하지 마, 진짜. 시간 되면 레온이 씻기고.
젖병 닦고 어, 빨래 정리하고 바닥 청소하고 걱정하지 마세요.
어. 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아, 맞다. 엄마 몇 시에 와?
한 세 시쯤? 아, 레온이한테 인사하고.
엄마 갔다 올게.
엄마 잘 갔다 와요. 잘 가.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촬영하러 왔어요. 네, 맞아요. 아, 저도 아침에 일어나면
랄라랄라랄랄라 아빠 기분이 좋아요. 좋아. 아빠도 기분이 좋아요. 랄라랄라 좋아요. 아싸 미호 왔다.
이야, 언제 왔어?
잘 왔어. 방금 전에 왔지?
진짜?
응, 너 괜찮아?
오빠한테 들었어?
내가 임신이면 어떡하냐?
아, 나 몰라. 그래서 지금 확인하려고.
잠깐만, 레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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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어, 내 레온이 깼나 보다.
어, 레온 있겠다.
내 레온이 방 들어갔다 올게.
어.
여보, 사왔어? <laughs> 나 집안일 다 해놨어.
깨끗하네.
깨끗하지?
아, 네.
어.
자, 나 먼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지금 벌써? 어떻게 샴페인 터뜨릴까요?
한 줄이면 더 드리고, 두 줄이면 오빠 나한테 또 주고.
어. <laughs> 아, 왜?
어?
우리 같이 합의적이었잖아.
아, 소주 문제야.
아무튼 어, 뭐 화이팅!
나 조심히 하라 그랬지.
아, 아니, 아니 그때 자기 이런 텐션 아니었잖아. 우리 좋았잖아. 왜?
살았다. 뚜뚜루뚜루 살았다.
아니야?
뚜뚜루뚜루 살았다.
아, 까비.
따따라따라 살았다. 하! 신난다. 뚜뚜루뚜루.
<laughs> 하지 마.
엄마, 우리 레온이 열심히 키우자.
아니야.
아니야.
셋째는 너무 빨라.
그치? 엄마 말이 정답이야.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만해.
뭐 알겠어요?
퓨처 셀프.
와우! 아이고야, 오늘 육아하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아, 자기가 고생했지.
<laughs> 실망한 거 아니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오늘 저녁에 소주 한잔 하게.
음. 아하하, no, no, 소주가 아주 위험해요. 안 돼요.
나 오늘 진짜 열심히 육아했는데, 여보야.
<laughs> 아, 보여요. 이거는 진짜 잘 보여요.
보이지?
아, 맞다. 청소기도 써봤어?
써봤지?
어때?
대박이야.
<gasps>
아이닉 i50 itower 무선 청소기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잘 쓰고 있어요.
네.
아우, 레온이 낳고 나서 좋은 일밖에 안 생겨. 복덩이야, 복덩이.
그니까. 아, 자기 안 써봤지?
어, 어, 어. 왜, 왜? 알려주려고?
아, 알려줘야지.
아, 알려주세요.
자, 여기 봐봐. 일로 와봐.
아.
측면에 엘이디 라이트 보이지?
와, 먼지가 다 보이네.
이렇게 빨아들이니까 얼마나 속이 시원해. 그리고 헤드가 개방형 구조라서 막히지 않고 뚫려 있잖아.
그러네.
사각 모서리에 있는 먼지도 싹 들어가. 헤드 위에 보면 먼지 자동 감지 센서가 실시간으로 감지해서 컬러가 바뀌면서 흡입력도 자동 조절이 돼.
컬러가 바뀐다고?
어. 다른 무선 청소기에는 본체에 먼지 감지 센서가 있는데 얘는 브러쉬에 있다 보니 즉각적으로 먼지에 반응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유브이 램프야. 흡입하면서 살균까지 가능하니까 바닥뿐만 아니라 아기 있는 침구 위생도 걱정 안 해도 돼.
야, 새로운 시대다. 저 봐봐.
어.
오, <laughs> 오, 어, 어, 흔들리니 겁나 부드럽네.
어때? 그치?
오,
그래서 이번에 나온 아이닉 i50 itower 무선 청소기가 업계 상위 일 퍼센트 성능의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육십오 분 청소할 수 있어.
한 번에?
한 번에. 저기 클린 스테이션에 올려놔봐.
이렇게?
음.
짜잔.
<laughs>
뭐야? 나 아무것도 안 놀랐다?
이게 특허받은 먼지 비움 핸디레버로 미세먼지, 머리카락까지 손 안 대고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어. 여기서 없어졌지.
이야, 대박이다.
<laughs>
오. 뭔데? 계속 뭔가 소리가 나. 뭐 했어?
자동으로 먼지 뚜껑이 닫히니까 냄새나?
아이, 냄새가 날 수가 없지.
그치?
어.
그리고 아기 있는 집에 필수 스팀 물걸레.
어, 나 이거 진짜 써보고 싶다.
그래, 이거 이거.
어떤 거야? 이거, 이거?
어, 어. 스팀 나오는 거 보이지?
오!
이야.
스팀부터 유비 살균 기능 흡입까지 동시에 되고 있는 거야 지금.
야, 이거 아기 키우는 집뿐만 아니라 애완동물 키우는 집에서도 무조건 필수네.
이거 하나로 미세먼지, 세균, 찌든 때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어.
이야, 속이 시원하다. <laughs> 그럼 맨날 해줄 거지?
청소만 나지? 육아, 집안일, 청소는 내가 다 알아서 할게.
그래.
딸만 낳아줘.
입을 이걸로 빨아들일 수 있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전서의 기준을 다시 세운 놈!
<laughs> 마지막으로 포토 리뷰 작성 시 올인원 거치대 백 퍼센트 증정!
와우!
그리고 MIHO TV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영상 끝난 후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참고해주세요.
<laughs>
<laughs> 나 엄마한테 허락받았으니까 우리 오늘 소주 뭐 남았나?
소주 반병 반병 남았을걸? 어,
한 편 좀 사오면 안 되나? 나 오늘 <laughs> 한 잔 해야 되는 것 같아.
사올게.
예.
안주, 안주는 뭐 먹게?
오, 이게 엄마가 김장하고 가져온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지?
깍두기랑 김치 갖고 왔다는데? 깍두기도 있어.
좋아요. 이제 소주만 있으면 돼.
<laughs> 아, 소주랑 김치랑만 누가 먹냐? 뭐 러시아 스타일이야?
어, 비슷해. 러시아에서 보드카에다가 오이 피클이면 끝나.
아니면 차라리 편의점에서 보드카 사올까요?
아, no, 나 이제 실수 안 해.
<laughs> 왜?
다 같이 갔다 오자, 같이.
아, 아, 왜? 무슨 실수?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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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같이 가?
<laughs> 같이 가, 같이 같이.
알았어, 알았어.
나 어제 아침에 쇼니 키를 쟀는데 한 달 만에 이 센티미터나 컸다.
어. 그래. 내가 밤에 보니까 뭔가 길어졌어, 애가.
맞아, 역시 이제야 엄마 유전이 나오나 보다.
그지? 어? 아니, 자꾸 키는 엄마 <laughs> 유전 유전 하는데 내가 자기보다 크다니까?
아니, 다리가 길잖아, 쇼니가.
아니, 나는 짧아?
아, <laughs> 뭐 짧지는 않은데 근데 오빠를 처음 봤을 때 나보다 작은 것 같았어.
어. 아, 힐을 십 센티미터 신었으니까 당연히 비슷했지.
아, 비슷하진 않았어. <laughs> 작았어.
<laughs> 아니, 자, 아니, 아무튼 나는 그래.
어.
션이가 물론 많이 크겠지만 남자는 키보다 카리스마가 중요하다고 생각해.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맞는데 오빠가 나보다 십 센티미터 작아.
어, 왜 웃어? 어. 어.
그럼 나 너무 거인처럼 보이잖아. 어, 나를 절대 못 꼬셨을 거야.
아, 상관없어. 남자는 자신감!
어, 아, 오빠는 아 오케이 꼬셨을 거야.
그치.
근데 초등학기 <laughs> 삼 개월 아니라 일 년 걸렸을 거야.
내가 삼 개월을 쫓아다녔다고?
<laughs> 백 일.
러시아 모델을 백 일 만에 꼬신 거면 대단한 거네.
<laughs> 그치? 남자는 자신감이지?
자신감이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한 편 살까 두 편 살까?
엄마가 어디까지 허락했는데?
아, 어, 어, 오랜만에 와서 오늘 신경 쓰지 말래.
<laughs> 그럼 알아서 사.
아, 여기 소주 박스로도 파나요?
아, <laughs> 까불지 말고 두 병만 사.
<laughs> 어, 오빠 안 먹어?
세 병 사. 아, 진짜.
그래 그래 알았어. 자, 계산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하.
아, 진짜.
<laughs> 계산하세요.
계산, 계, 예, 계산 주세요. 예.
<laughs>
오늘 촬영은 잘했어?
열심히 했지.
오. 어휴.
아야.
좋다.
음, 김치전 제대로 됐다.
어때?
엄마 엄청 맛있어.
<laughs> 어, 맛있어.
음. 와, 근데 촬영 들어가려고 했는데 집중이 안 돼.
어. 왜? 혹시나 임신일까봐?
아니야. 나 머릿속에서 벌써 임신했어.
<laughs>
아니 진심. 그래서 아, 셋째를 어떻게 낳냐, 아, 레온이랑 어떻게 키우냐 막 그 생각으로.
어. 그 둘 다 시대 가니까, 그치?
음. 그러니까 아, 오늘 반선이 마지막이고 이제 러시아에서 엄마 불러야 되고.
<laughs> 어.
<laughs>
그때 뭐 다 같이 키우는 거지 뭐.
제일 무서웠던 게 뭔지 알아?
뭔데?
셋째는 아들 쌍둥이야.
Oh my god. <laughs>
나 미래를 상상해봤는데 앞이 안 보이더라고.
어. 아니 뭐 농구팀 만들면 되잖아 그땐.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긍정적이야 생각이 없는 거야.
<laughs> 긍정적인 거지. 뭐 생각이 없어.
쌍둥이 두 명, 레온이까지 신생아가 세 명이야.
어?
어떻게 키울 거야?
나, 엄마, 장모님, 그리고 아빠까지 한 명씩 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버님까지?
그래. 맞아 맞아.
<laughs> 음. 아무튼 다행이다.
다행이지.
아, 스트레스가 싹 풀렸어. 아,
풀렸으면 됐어 여보야. 그치? 자, 기분 좋으니까 한 잔 더 받아.
음, 음,
괜찮아? 지금 너무 빠르지 않아?
음. 앞으로 진짜 조심하자. 응? 부탁할게.
알았어.
음.
드세요. 아, 좋다.
아,
한 병 마셔야지, 그지? 아, 안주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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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말고. 안주 먹어, 안주.
아 벌써 들었잖아.
어. <laughs> 진짜.
음, 역시 엄마 손이 아주 금손이야.
음. 금손이야.
음.
<laughs>
아, 아, 나 소주 안 먹는다고 그랬잖아. 아,